원대 법사 강림 중세 행설 차경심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 법사 강림 중세 행설 차경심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 법사 강림 중세 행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편히 앉으세요.
네.
아주 최고로 편안한 자세로 누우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냥 다리 쭉 뻗으시고요. 이 3차원 지구상에 우리 온 생명체도 그렇고 물질도 삼라만상이 다 이 사바세계라 그러잖아요.
네.
사바세계임을 배우러 온 거라 그래요. 교육받으러.
네.
공부하러 온 과정이에요. 그래서 100년이 길다 120년, 뭐 우리나라는 100세 이상 사시는 분이 10,000명이라고 그래요, 지금. 근데 일본은 몇 명쯤 되실까요? 몇 분쯤?
4만 명.
10배. 예, 10만 명이 100세 이상이시는데요. 최근 몇 년 동안 그 100세 이상 되시는 분 증가 속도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훨씬 빠르대요. 그래서 앞으로 한 5년 정도 지나면은 우리나라도 일본만큼 될 걸로 인구학자들이 그 예측을 하고 있다 그래요. 좋은 일이죠?
네.
그래서 좋은 일이니까 우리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관음제일이야, 그렇죠?
네.
관세음 보살님을 기리는 날이야, 그렇죠? 한 달에 한 번씩 오잖아요. 그런데 보살님 하면은 우리 여기 거사님, 처사님은 안 계세요. 아, 한 분 계시네. 아, 죄송합니다. 안 계시죠?
예.
아, 그러니까요. 저 계시네.
계시네.
죄송합니다. 보살님들의 날이다. 그래서 우리 보살님들은 다 관세음 보살님도 보살님이세요.
네.
우리 봉원사 신도 보살님도 보살님이고.
네.
어때요? 같죠?
네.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다 보살님이고 우리 보살님들도 다 보살님이야. 그렇죠. 저는 이제 출가한 지 올해가 이제 10년째예요. 그래서 늦깎이로 65세에 퇴임하고 그러고 머리를 깎아가지고 그래도 하여간 봉원사의 큰 스님, 선암 큰 스님을 우연히 또 인연이 돼서 만나가지고요. 이제 올해가 2016년이니까 올해가 이제 10해째 들어가고 있어요. 올해 이제 10월 말이 되면은 이제 만 10년인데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저보다 대선배님, 불자님들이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laughs> 출가하게 된 동기가 우연히 동국대학에, 저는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가지고 불교를 전혀 몰랐어요. 동국대학에 부임할 때까지도. 그리고 고등학교, 대학교도 다 기독교 미션 스쿨이라 그러잖아요. 기독교 학교에 가서 아침마다 다 그 예배 드리고 수업도 듣고 뭐 그래가지고 불교는 절에 막 가면은 막 사천왕님들 보면 무서워가지고 그래 두렵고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동국대학 가서 우연히 이제 불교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그래서 전철 타고 다니면서 시간 날 때마다 그 5,000원짜리 책, 불교 입문, 반야심경 해설. 때만 해도 무비 스님께서 그런 걸 많이 쓰셨더라고요. 한 3, 4천 원 주면은 학교 책방에서 사서 보니까 맞다. 저는 이제 공학을 했어요. 공학을, 자연공학이죠. 자연과학. 그래서 이런 불교나 이런 문과 쪽은 잘 모르고, 그랬는데 그런 안목으로 반야심경 해설집을 보니까 오, 이거 맞는 말씀이다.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저도 한번 이걸 배워봐야겠다. 퇴임하기 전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퇴임하고 시간 나면은 한번 배워보자. 그러다 우연히 또 법화경 해설집을 보게 됐는데 거기 보니까 상불경 보살품이 있더라고요. 알아요? 보살님들 법화경에 보면 상불경이 항상 불경, 가벼울 경자예요. 항상 가볍게 보지를 않는 보살님. 나중에 성불하셨어요. 부처님께서 수기를 받아서. 근데 이분은 누가 지나가면은 수행자일 때도 비구승일 때도 그렇고 그냥 가볍게 보지 않고 언젠간 성불하실 거라고 그냥 절을 올리면은, 아니 당신이 뭔데 나한테 그렇게 절을 올리고 막 네가 뭐 부처님이냐 야단도 맞고.
그랬던 분인데요. 그 품을 상불경 보살품을 보니까 아, 저도 이렇게 살아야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 7, 8년 전에 동안거 9번 했거든요. 저도 야단 맞아가면서 여기서 이제 밥도 날르고 지금도. <laughs> 그래서 너무, 너무 즐겁고 좋아요. 왜냐하면 아침 저는 40년째 안 먹었는데 아니, 동안거만 하면 아침 매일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몸이 자꾸 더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 빨리 동안거가 안 오나. 아직도 멀었네요. <laughs> 근데 오늘 드릴 말씀은 그래서 이제 보살님들 관음제일, 관세음 보살님의 가르침이 반야심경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 반야심경 해설집을 딱 볼 때 첫 의문이 관세음 보살님인데 한자가 우리 천수경 읽으면 또 여러 다른 명칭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관자재 보살님은 다른 분인 줄 알았어요. 그래 보니까 아, 천수보살님, 만월보살님, 뭐 정치보살 다 별칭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 이제 관자재보살님으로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반야심경에 관세음보살님이라고 안 써 있고 관자재보살님이라고 나오니까 같은 분이야. 그렇죠? 보살님들끼리 잘 통하니까 다 아실 것 같아요. 관세음보살님하고 저보다도. 그러니까 상불경 보살님이 절을 하셔서 저도 그때부터 마음속으로 서원을 세운 게 제가 많은 사부대중 앞에 서게 될 때는 이렇게 절을 꼭 올려야겠다. 왜냐하면 다 성불하실 분들이고 보살님들인데 저는 이제 뭐 아주 꼬마 수행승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삼배를 가만히 계세요. 삼배를 올려야 마음이 편해요. 왜냐하면 제가 저한테 약속한 거를 지키니까 어떨 때 시간이 없다고 그렇게 이제 빼먹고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법문을 뭐 짧게 해달라고 우리 이제 쬐만한 포교당에 이제 제가 큰 스님이 시골에 계셔가지고 이제 부탁하시면은 할 수 없잖아요, 그냥. 근데 어떨 땐 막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좀 짧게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까먹고 삼배 올리는 걸 잊어먹은 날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제가 저한테 한 약속을 이 나이에 그걸 못 지켰다는 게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그러다가 회심곡 하시는 걸 들었더니 염불, 우리 저는 이제 범음대학에 안 빠지고 현성 스님 2016년에 늦깎이로 반에 들어가서 맨 뒤에 앉아서 이제 듣기만 해도 뭔지 무슨 소리인지는 잘 몰라요, 지금도. 그래도 하여간에 10년쯤 들으니까 아직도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냥 듣기만 해도. 또 현성 스님, 주지 스님 그 회심곡 가르칠 때 맨 뒤에 앉아서 그냥 듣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동해가지고 눈물이 날라 그러고. 근데 아직 할 줄은 몰라요.
질문이
네. 아니,
죄송하지만 몇 학년이세요, 이제?
학년 제가 4학년까지 세 번째 하고 있어요.
예. 네,
세 번째 이제 저기 영삼반에 지금도 배우고 있는데요. 종두를 가로늦게 배워 맡아가지고 들락날락 해가지고 너무 죄송스러운데 아직도. 근데 저는 혹시 안 죽고 살아있는 날까지는 다니려고요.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귀가 트이지 않겠어요, 저도. 근데 이제 오늘 드릴 말씀은 관자. 아유, 이거 박수 칠 일이 아닙니다. <laughs> 관자, 견하고 한자로 관자재 보살님이 관자재잖아요. 관을 자유자재로 하시는 보살님. 관세음 보살님도 관세음, 견세음이 아니잖아요. 볼견자. 근데 옥편을 찾으니까 제가 처음에 왜 볼관자로 나와요? 그러면 볼견자나 볼관자나 같은데 가끔 보면은 경전에 관자가 나오고 또 견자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때로는 그게 정확히가 이제 견은 보다. 영어로 하면 C잖아요. C, S, E, E. 응? 나는 본다. 보면 뭘로 봐요? 우리가 육근, 안이비설 신의 중에 눈으로 보잖아요. 그런데 관은 다르더라고요. 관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보는 걸 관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으로 보면은 보이죠.
네.
그러면 눈이 장애가 있어서 자꾸 시력이 나빠지다가 무슨 황반 무슨 증 그런 거 이제 심해지면은 그걸 못 고칠 때에는 안 보이잖아요. 희미하. 그런 장애가 있어서 눈이 안 보이시는 분도 볼까요? 안 보실까요?
봐요. 마음으로.
어휴, 다 아시네. 그러면 이제 눈 감고 있어도 안 답답하시죠?
네.
다 마음으로 보면 되니까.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도. 볼 줄 아시는 분은. 그런데 그러니까 자꾸 눈으로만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마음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잖아. 그렇죠? 그래서 관자재 보살님이 마음으로 보는 일을 자주 자제하게 하시는 보살님이잖아요. 그런데 불교에서 참으로 신기한 게 육근호용이라는 용어가 있더라고요. 가르침이. 육근이라는 거가 다 알죠, 우리.
분위기야.
안이비설신의, 안근, 귀, 듣는 거.
아니야.
안이비설신의 해서 근이에요. 그리고 보이는 대상은 경이고, 그래서 근이 경을 만나면 식이 생겨요. 근이 경을 만나서 식이 생기면은 그게 이제 우리가 의식, 육식은 의식이라 그러잖아. 그렇죠. 우리 생각. 판단하고 인지하고 결정하고 행하고 이런 결단을 하는 것이 육식이자. 근데 육식 이전엔 오식이죠. 안이비설신, 몸까지. 이제 이런 걸 이제 불교 기초 이론에서 배우죠. 배우는데 우리는 이제 그냥 써 있는 거 읽으니까 아, 이걸 아는 거. 자꾸 그냥 눈으로 보기만 하는 거죠. 마음으로 봐야 내용이 이해가 되는데, 그래서 아, 그냥 이걸 경전도 그렇고 불교 입문 책도 그렇고 뭐 몇천 원 그때만 해도, 지금은 이제 10,000원씩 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사서 그냥 읽었더니 덮고 나면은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왜 틀림없이 봤는데 생각이 안 날까 했더니 눈으로만 봐서, 귀로 듣기만 해가지고, 마음으로 듣고 마음으로 보고. 그렇죠. 귀가 안 들리는 분도 들리죠. 마음으로 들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관자재 보살님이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그렇게 나오죠. 행한다는 얘기죠. 깊은 행을 한다. 행심 반야 바라밀은 우리 보살님들 덕 들으면 이제는 저보다 많이 선배님이시니까 무슨 뜻인지 잘 알죠. 반야 바라밀, 매일같이 반야 바라밀, 반야 바라밀 다신경 우리 봉독하잖아. 그렇죠. 반야는 지혜란 뜻이야. 그렇죠?
네.
반야는 지혜, 브라지냐라고 하는 지혜. 바라밀은 건너가다, 도피안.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 3차원 지구의 3차원의 세계에서 저쪽 강 건너 피안. 여기는 차안이면은 불보살님들 세계는 피안의 세계예요. 저쪽 안이 있어요. 뗏목을 타고 이제 건너는 거죠. 반야용선을 타고 왜 여기 반야용선 이쁘게 꾸며서 제할 때 보면 올려놓잖아요. 그렇죠. 반야 뗏목. 근데 반야용선은 뗏목보다 더 아주 훌륭해, 아름답고. 그런데 건너가는 세계가 있고 이 차안이 있어요. 근데 관자재 보살님께서 먼저 이 강 이쪽 언덕에서 저쪽 언덕으로 건너가면은 거기는 무슨 세계일까요? 사바세계가 아니고 열반의 세계. 그렇죠? 열반의 세계예요. 공부 못하는 사람 가는 반이 열반인데 공부 잘하는 사람보다 궁극적으로는 공부 못하는 사람이 피안에 도달할 확률이 높다. 많이 알수록 어떻게 해요? 그냥 눈으로만, 마음이 안 열리니까 눈으로만 보고 귀로만 들으니까 마음으로 들어야 되는데 맛을 보면은 혓바닥으로만, 혀로만 보는 거예요? 아니죠. 마음으로. 맛있다 하기 전에 혀로 하면서 마음으로 느끼잖아요. 그걸 뭐라 그래요? 음미. 음자가 입이 두 개가 만난 거를 음자라고 한자에. 입구자에다가 지금 금자를 써가지고 입구자가 입이 하나 있잖아요. 지금 금자는 옛날에 어떻게 만들었냐면 입이 거꾸로 된 모양을 만든 게 지금 금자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두 입이 만난 거예요. 그죠? 두 입이 만나니까 말을 해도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냥 음 하고 끙끙대기만 해요. 음, 음. 맛을 이게 생각하는 거죠. 마음으로 보는 걸 음미한다. 시도 음미해야 돼. 그렇죠. 노래도 음미하고 찬불가도 음미하고 염불도 음미하고.
관하는 거죠. 그래서 관자재 보살님이 행심 반야바라밀을 하실 때 그 다음에까지만 오늘은 시간이 없어 조견까지만 언제 기회가 돼. 조견. 조견은 한자로 하면 비추어 본다. 조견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봤다고 돼 있어요. 그냥 본 게 아니야. 견이 조견. 뭘로 비추어요? 우리 촛불 등 켜잖아요. 그죠? 등불로 비추는 거죠. 등불에 파동이라고 그러죠. 이 빛을. 빛이 안 나오면 못 비추잖아요. 사실은 그 파가 마음에서도 나와요. 심파, 응? 염파, 텔레파시라고 그러죠. 어머님께서, 할머니께서 염하면은 기도를 하시잖아요. 기도가 그 자녀들한테 먼 외국에 나가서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여기서 기도를 하시면 염파를, 심파를 통해서 그 자녀한테 무의식 상태에서 전달이 된다. 과학은 아니에요. 응? 과학은 핸드폰이 낫죠. 그런데 핸드폰이 안 터진데 어떻게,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 관법, 관자재 보살님이 어떻게 해서 열반의 세계로 가셨나. 이 사바세계는 가민의 세계예요. 그죠? 고통의 세계예요. 부처님께서 포고발심, 고를 선포하셨어요. 이 3차원 지구의 안에 태어난 모든 생명체와 삼라만상은 다 고가 있어요. 사고, 팔고, 생로병사가 근본 사고고, 또 살아가면서 겪는 네 가지 고가 있죠. 다 아시잖아. 그죠? 불교 입문책 보면 챕터 1에 보면 쭉 나와요. 또 사성제도 나오고 사고, 팔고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근본 번뇌. 열반의 세계는 번뇌가 없어진 세계잖아요. 네? 무여열반, 유여열반, 뭐 이렇게 반열반, 뭐 열반도 공부 못하는 정도도 여러 가지가 봐요. 하여간 우반에 못 가는데 저는 예, 그래, 아, 열반에 가기 잘했다. 열반에 갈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삼재 팔란 중에 세상 일을, 세상 지식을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부처님 말씀을 못 알아듣는 난이 있어요. 어려움이. 삼재 팔란이라고 그러죠. 팔란 중에 하나가 세지변통이라고 해서 세지변총. 세상 일을 다 알아요. 총명하게. 박사학위가 막 수십 개 되나 봐.
그런 사람은 어떻게 돼요? 세상 일은 많이 알지 몰라도 지식의 창고는 큰데 지혜가 안 열린 거예요. 지혜가 안 열렸다는 얘기는 마음이 안 열린 거죠. 자비의 마음, 따뜻한 마음. 그러니까는 지식이 자비의 마음이 닿여서 마음이 자비스럽게 열릴 때 지혜가 되면은 양족존이죠. 부처님은 두 가지를 다 구족하셨어요. 지혜와 자비지만 지식이 자비의 마음을 만나가지고 자비를 실천할 때 지혜가 열리면 그 지혜는 자비와 다 같은 거죠. 지혜와 자비가 다른 게 아니에요. 자비의 마음을 가지는 거를 지식이라고 그래, 지혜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부 많이 해봐야 이 부처님 공부, 경전 공부하고는 또 차원 자체가 부처님 가르침이나 불교의 가르침은 4차원의 세계를 가리키는데 지식은 다 3차원이에요. 지구상은. 그거를 깨달으려고 온 거죠. 3차원에 살기 때문에 근본 고통이 항상 누구나 있고 번뇌가 있어요. 오늘 근본 번뇌 6가지 아시는 보살님. 우리가 지구상에 나면은 3차원에 남은 누구나 무조건적으로 평등하게 가지고 있는 번뇌가 6가지, 근본 번뇌가 항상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게 뭐예요?
탐진치 만의 그다음에 악견.
3.5배, 요거 0.5로 치고 아까 3배 했으니까요. 3.5배 한 걸로, 절반 한 걸로 갚을게요. 다음에 이런 기회 있으면 맛있는 초콜릿이라도 하나 들고 와서. 탐진치 만의, 삼독심이 탐진치잖아요. 탐진치 중에 화내고 탐욕심을 내는 거, 그 다음에 뭐가 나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나오니까 안 중요한 것 같은데, 치심이, 치암, 치심. 천수경에 보면 담해중재 금일참회, 취암중재 금일참회, 취암중재 금일참회죠. 진해중재 금일참회, 취암중. 취암은 뭐 어리석은 거죠. 어리석다는 게 한자로 쓰면은 병엄자가 있어요. 병자. 그 안에 아는 병이에요. 그걸 어리석을 치자라고 그래요. 한자에서는. 알긴 아는데 지식은 많이 있어도 많이 알수록 지식만 많이 늘어갈수록 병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걸 아름아리라 그래요. 그죠? 들어보셨죠, 보살님들? 아름아리. 아는 병이에요.
똑같은 한자가 또 뭐예요? 병은 병인데 아는 알지자가 아니라 의심할 의자. 아까 근본 번뇌 6가지가 탐진치 만의 악견이라고 그랬잖아요. 탐진치 삼독심은 잘 아시죠? 탐진치 만은 뭐예요? 교만한 거. 많이 안답시고 세상에 나 박사다, 무슨 우박사고 박사학위 100개 받았다, 많이 안다, 사전 다 외웠다, 그거 안 돼. 그죠? 그렇게 많이 알다 보니까 뭐예요? 다른 사람의 얘기를 안 듣고 의심해. 나보다 뭘 더 안다고 나한테 뭘 딱딱딱딱 뭘 가르치려고 해, 이 사람아. 다 틀린 말이. 의심. 그게 6가지 번뇌 중에 있어. 그렇죠? 보살님 맞죠? 탐진치, 만, 교만한 거, 자만한 거, 지식이 많다, 돈이 많다, 자만한 거, 그 다음에 의심하는 거. 근데 악견은 이제 틀린 부처님의 가르침하고 영 반대되는 견해. 사람은 지금 요대로 죽어도 계속 또 요대로 또 태어난다. 아니죠. 죽으면 그만이다. 아니죠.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불자 아니신 분들이 특히. 불자님들 중에서도 의심이 많이 태어나신 분은 부처님 말씀을 의심해 가끔. 에이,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 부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 에이, 아닐 수도 있어. 그지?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탐진치 만의 악견 6가지 번뇌를 다 끄면은 어떻게 돼요? 번뇌무진 서원단함은 피안의 세계로 가는 건데, 타고날 때부터 태어난 번뇌가 끊어질 것 같아요?
아니요.
못 끊죠?
네.
못 끊죠?
예.
그럼 어떻게 해요?
가요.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관해야 돼.
네.
관. 항상 마음을 내가 탐하고 있는 마음이 일어나나?
네.
내 뭐를 마음으로 보는데 뭘 봐요? 마음으로 다 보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불교의 용어 중에 가장 위대한 용어가 제 생각엔 본다. 관. 여러분들 다 본다, 보는 거예요. 먹어, 본다. 그냥 먹는 거는 입으로 그냥 먹는 거죠.
네.
무심코.
네.
무심코 먹는 게 아니라 생각하면서 먹으면은 먹어 보는 거지. 먹는 걸 보는 거예요. 응? 마음을 보는 거지.
마음을 봐야지 내 마음을 알아차려야 화나는 마음이 갑자기 올라오네. 그게 안 보이면 화를 내게 되잖아요. 화를 내고 나면 얼마나 자기 자신이 안타까워요. 수행을 한답시고 절에 가서 부처님한테 기도를 그냥 몇십 년째 하는데 그 화나는 마음, 화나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화나는 마음이 일어날 때 그걸 못 본 거죠. 봤으면 갑자기 아랫배가 싸르르 하네. 막 같이 축하해 줘야 될 일인데 옆집 애기는 그냥 좋은 어디 뭐 어디 들어갔다 취직을 했다. 근데 우리 애는 3년째 그냥 갑자기 또 배가 그냥 축하도 못 해줘. 그렇죠. 그 마음을 관해, 관. 마음으로 내 마음을 보는 거를 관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네.
오늘은 이제
눈으로 보는 거죠.
시간이 딱 너무너무 지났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우리 보살님들은 오늘은 다 관자재 보살님이 되셨어요.
네.
왜냐하면 관할 줄만 알면은 번뇌는 끊고 없애는 게 아니다. 번뇌는 알아차리는 게 번뇌다. 알아차린 사람은 언젠가는 끊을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이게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십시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앞으로 우등반에 들어가시지 마시고 열반에 들어가시도록 꼭 관을 통해서 반야를 많이 취득하시고 번뇌를 다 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